이런 경험 있으실 겁니다. 잠을 겨우 4시간 자고 일어납니다. 하루 종일 졸면서 고통받습니다. 그리고 결심을 합니다. 오늘은 진짜 집 가서 바로 자야지. 그런데 밤만 되면 정신이 번쩍 들고 때려 죽여도 잠이 안 옵니다. 또 늦게 자고 4시간 자고 낮에 졸고 무한반복. 불면증은 사람을 미치게 만듭니다. 저도 한때는 불면증으로 고통받았었는데요. 잠 좀 자보겠다고 좋다는 건 전부 다 시도해봤습니다. 지금은 어떨까요? 지금은 밤에 누우면 무조건 10분 안에 잡니다. 제 몸으로 직접 실험해보고 엄선된 꿀팁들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쉬운과학 채널에 단 8분만 투자해주시면 눕기만 하면 잠이 들도록 만들어드리겠습니다. 구독해주시면 쉽고 유익한 과학 정보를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불면증에 시달리면 높은 확률로 정신질환이 올 수 있습니다. 잠을 못 자면 호르몬 때문에 비만도 오고요. 잠을 못 자면 노화도 빨리 오고 치매에도 잘 걸립니다. 이건 텔로미어 때문인데 이전 영상을 보시면 자세한 설명을 들으실 수 있습니다. 아무튼 건강히 오래 살기 위해서는 당연히 잠부터 제대로 자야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쉽게 잠에 들 수 있을까요? 잠을 잘 자려면 먼저 생체 리듬을 이해해야 합니다. 인간은 왜 밤에 잠을 잘까요? 밤이 되면 우리를 졸리게 만드는 멜라토닌이 나오기 때문입니다. 우리 몸의 생체 시계는 시간을 기가 막히게 감지해서 주로 밤 10시에서 아침 6시 사이에만 멜라토닌을 분비하고 우리를 잠에 들게 만듭니다. 밤을 새서 아침까지 버티면 잠이 확 깨는 경험 해본 적 있으시죠? 그 이유는 새벽 시간이 넘어가면 멜라토닌 분비량이 급격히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생체 리듬이라는 게 굉장히 민감합니다. 낮잠 푹 자고 나면 밤에 잠이 안 오죠. 생체 리듬에 혼란이 와서 그렇습니다. 생활 패턴 돌리려고 아예 다음 날까지 버텨도 오래 못 자죠? 이것도 생체 리듬에 혼란이 와서 그렇습니다. 아니, 그래서 잠 잘 자는 방법이 뭔데? 지금부터 엄선된 잠 잘 오는 꿀팁 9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중요한 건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내용을 적어도 2주 이상은 반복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게 습관만 되면 누구나 잠을 정복할 수 있습니다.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첫째, 낮에 절대 눕지 않기. 이거 진짜 중요합니다. 평일 저녁이나 주말 낮에 침대에 누워서 폰 만진 적 있으시죠? 이거 절대로 하시면 안 됩니다. 깨어있는 상태로 누워있는 시간이 길어지면 우리 몸은 눕는다, 곧 안 잔다로 잘못 인식을 해버립니다. 이것을 컨디셔닝, 조건화라고 하는데요. 이 조건화를 깨고 탈조건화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맞습니다. 밤에 잘 때 빼고는 무슨 일이 있어도 눕지 않는 겁니다. 유튜브 그냥 의자에 앉아서 보세요. 침대는 잘 때에만 눕는 곳이라고 우리 몸에 각인시켜야 합니다. 평소에 안 눕는 거? 어렵죠. 어렵습니다. 그렇지만 견뎌내셔야 불면증에서 벗어나실 수 있습니다.
둘째, 낮잠 안 자기. 아까 말씀드렸듯이 낮잠을 자면 생체 리듬에 혼란이 와서 밤이 되어도 몸이 밤이라고 인식하지 못합니다. 아니, 점심때만 되면 졸려서 미쳐버리겠는데 이걸 어떻게 버티냐고요? 그럴 때는 의자에 앉아서 머리를 기대고 잠깐만 졸아보세요. 이렇게 조는 정도로 퉁쳐야지 아예 누워서 낮잠을 잔다? 절대 그러면 안 됩니다. 비슷한 이유로 밤을 새서 생체 리듬 돌리는 것도 절대 하면 안 됩니다. 이거 해봤자 생체 리듬이 깨지기만 해서 오히려 역효과가 나게 됩니다. 생체 리듬이 다 돌아가기 전에 먼저 잠들어 버리는 경우도 많습니다. 셋째, 수면 시간에 집착하지 않기. 아, 4시간밖에 못 자네. 큰일 났네. 10분 안에 자야 되는데 어떡하냐. 침대에 누우면서 한 번쯤 이런 걱정 해보셨죠? 빨리 자야 된다는 압박감은 당연하게도 잠이 오는 것을 방해합니다. 자야겠다는 사명을 가지고 침대에 눕지 마시고 그냥 시간이나 때우면서 멍 때린다는 마인드로 누워보세요. 잠이 안 와도 답답해하지 마시고요. 그냥 누워서 멍 때리는 겁니다. 심리적인 압박에서 벗어나기만 해도 크게 도움이 될 겁니다. 넷째, 저녁 후식으로 잠이 잘 오는 음식 먹기. 잠이 잘 오는 음식으로는 배추, 체리, 아몬드 등이 있는데요. 집에 아마 없으실 겁니다. 그러면 바나나랑 두유를 먹으면 됩니다. 바나나는 마그네슘과 칼륨이 풍부해서 근육 이완제 역할을 하고 또한 비타민 B6가 풍부해서 멜라토닌이 잘 분비됩니다. 두유에는 또 이소플라본이 많아서 잠이 잘 오게 해줍니다. 저녁 후식으로 바나나에 두유 한 잔 어떠신가요? 다섯째, 낮에 산책하기. 우리의 생체 리듬이 멀쩡하게 돌아가도록 하려면 낮에는 낮답게, 밤에는 밤답게 행동해야 하는데요. 점심쯤에 햇빛을 받으며 잠깐만 산책을 해도 생체 리듬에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낮에 열심히 밖에서 걸어다니면 세로토닌이 나와서 밤에 멜라토닌을 분비하는 데 도움을 주기도 합니다. 같은 이유로 밤에 운동을 하는 건 꼭 피해야겠죠? 여섯째, 주말에 몰아자기 금지. 평일에 부족했던 잠을 주말에 몰아자서 해결하시나요? 이렇게 몰아자는 습관은 당연하게도 생체 리듬을 망가뜨리는 주범입니다. 주말에도 평소랑 똑같은 시간에 자고 똑같은 시간에 일어나는 게 좋은데요. 주말 밤에 유튜브도 보고 그러다 보면 평소처럼 일찍 자는 게 진짜 어렵죠. 그러면 자고 싶은 시간에 알람을 맞춰놓고 알람이 울리면 그때 바로 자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주말에 일어날 때도 꼭 알람을 맞춰놓고 적당히 자야 됩니다. 알람 없이 한 12시간 잔다거나 절대 그러시면 안 됩니다. 불면증이 너무 심한 분들은 지금까지 말씀드린 팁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뒤에 말씀드릴 좀 더 어려운 내용들도 같이 해보세요. 일곱 번째, 수영하기. 여러 운동이 있지만 수영이 진짜 효과 끝내줍니다. 밤이 되기 전에 30분 이상 수영하면 밤이 되면 노곤노곤해지면서 정말 잘 잘 수 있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수영하고 나서 낮잠 자는 거 절대 안 되고요.
늦은 시간에 수영하는 것도 안 됩니다. 여덟 번째, 몸에 힘 빼기. 몸에 힘을 쭉 빼면 잠이 잘 온다는 얘기 들어보셨죠? 잘 되던가요? 생각보다 몸에 힘을 뺀다는 게 진짜 어렵습니다. 저는 호흡법으로 이걸 해결했는데요. 의식적으로 숨을 길게 들여 마시고 길게 내쉽니다. 이때 내쉬는 게 중요한데 천천히 길게 숨을 내쉬면 몸에 힘이 조금이라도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걸 잘 기억하시고 숨을 천천히 내쉴 때의 그 느낌에 익숙해져 보세요. 아홉 번째, 생각 비우기. 당연하지만 잡생각이나 스트레스는 잠에 큰 방해가 됩니다. 그렇다고 생각이 쉽게 비워지지 않죠? 그래서 생각을 아예 비우는 게 아니라 평화로운 생각으로 잡생각을 덮어 씌우는 겁니다. 평화로운 풍경을 상상해 보는 건데요. 별이 떠 있는 밤하늘 밑에서 파도가 철썩이는 바다를 상상해 보세요. 숨을 내쉴 때마다 조용히 철썩이는 파도 소리를 억지로라도 머릿속에 떠올려 보세요. 이렇게 억지로라도 평화로운 풍경을 떠올리면 잡생각을 조금이라도 지우는 데 도움이 됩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을 요약드리면 낮에 절대 눕지 않기, 낮잠 안 자기, 수면 시간에 집착하지 않기, 저녁에 후식으로 바나나랑 두유 먹기, 낮에 산책하기, 주말에 몰아자기 금지, 수영하기, 몸에 힘 빼기, 생각 비우기, 이렇게 9개입니다. 더도 말고 딱 2주만 꾸준히 해보세요. 정말로 신세계를 경험하실 수 있을 겁니다. 쉬운 과학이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쉽고 유익한 과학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